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가운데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한번 볼까요? 일단 이 백을 잡기 위해서 흑에게 필요한 건 딱 하나밖에 없죠. 장문이에요. 도망을 못 가게 막아야 하니까요. 자, 그런데 어디서 장문을 칠까? 이게 이제 중요하죠. 지금 이 단수나 들여다보는 게 선수 활용이 돼요. 절대적인 선수인데요. 이걸 들여다보고 이 장면에서 바로 장문을 씌워가는 건 왼쪽에 있는 백돌 때문에 찌르고 양단수로 안 되겠죠. 그래서 결국 흑이 해야 되는 수, 둘 수밖에 없는 자리는 바로 여기에요. 백이 연결하지 못하게. 그럼 이걸 두고 나갈 때 그때 이제 장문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백이 나가고 맞고 나가고 맞고 이렇게만 된다면 백이 잡힐 텐데요. 문제는 팔 번으로 이쪽을 찔렀을 때 흑의 약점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자, 백이 여기를 끊고 이렇게 단수를 치고 흑돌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축이 걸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실패가 돼요. 어, 백이 십 번으로 오른쪽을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는 거는 잘 안 되죠. 이거는 백이 잡히게 되지만 백이 왼쪽을 치고 이렇게 해서 나갔을 때 결국 흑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뭘 잘못 뒀냐면 지금 흑이 들여다보는 거, 이 교환을 먼저 하면 안 돼요. 일단 이걸 먼저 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장문을 바로 씌워가는 이 수순이 필요한 거예요. 오른쪽을 결정을 지으면 안 되는 거죠. 사실 모양만 보면요, 일 번 밀어놓고 난 다음에 백의 이런 형태들, 어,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까지 치고 회돌이의 형태를 만들고 싶잖아요. 그 다음에 장문을 씌우면 백이 잡힐 것 같지만 이거 역시 백이 붙여왔을 때 찌르고 바로 막을 수가 없으니까 결국 백이 탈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삼 번으로 어, 오른쪽을 건드리지 않고 바로 장문을 씌워가는 거, 이게 필요한 거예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 이 문제는 거의 구십 퍼센트 풀었다 볼 수 있어요. 자, 백이 여기를 찌르든 여기를 찌르든 그때 뭐 한 번 더 막아주고 하셔도 되는데요. 그냥 가장 쉽게 생각하면 먹이고 단수치고 이제 회돌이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막아버리게 되면 백이 탈출을 못해요. 그쵸? 사 번으로 이 왼쪽을 밀고 나가 있어도 막는 순간 백이 잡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아까 보시면은요, 이 회돌이가 됐을 때 백이 살아갔던 자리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흑이 장문을 씌웠을 때 백이 최대한으로 버틴다면 바로 이렇게 붙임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수를 아직 생각 못 해 보셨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수읽기를 해보세요. 나머지 십 퍼센트의 정답을 한번 채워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붙여왔을 때 다음 흑의 한 수 어디일까요?
아마 이 장면에서 틀리시는 분들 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여기서 흑의 정답 수순을 먼저 볼게요. 정답은 이거 그냥 찌르고 나가서 끊는 거예요. 자, 이렇게 뒀을 때 백이 한 점을 살린다면 바로 단수를 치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겠죠. 백이 여섯 점 버리고 바깥쪽으로 탈출한다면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해서 잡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어, 자, 근데 만약에 백이 팔 번으로 이걸 나가지 않고 왼쪽을 치고 이렇게 뚫고 나가자고 할 수도 있잖아요. 이때는요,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를 쳐주시면 돼요. 이 촉촉수가 걸리면서 백도 여섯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어, 이래, 이러건 저러건 어쨌든 간에 흑이 오 번을 찔러서 끊어버리는 순간 요 여섯 점은 다 꼼짝없이 잡힌다 볼 수가 있어요. 또 이걸 나갈 때 어, 제가 아까 그냥 단수 쳤죠? 단수 말고요, 이렇게 둬도 되네요. 아, 이게 더 좋네요. 그죠? 막으면은 뒤에서 치면 되는 거고, 어, 이걸 단수 치고 나가면은 여기서 요거 돌려치면서 끊어가는 게 선수 활용이 되니까 중앙 쪽을 여기를 뚫고 나갈 수도 있겠죠. 아, 이게 더 좋아요. 구 번의 단수보다. 음. 어찌됐건 지금 오 번으로 나가서 끊어버리면 되는 거였고요. 자, 근데 이 자리에서, 이 장면에서 오 번으로 여기 말고 이거 입구자 붙임이나 이렇게 그냥 나가서 끊는 거 생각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자, 왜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이렇게 나가서 끊는 거는요, 백이 바로 뒤에서 쳐버리니까 흑이 잡히죠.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뒤에서 쳐버려요. 자, 그래서 실패. 자, 그럼 이번에 오 번으로 이걸 먼저 붙이면 어떨까요? 요걸 두면 백이 있고 그 다음에 막고 끊을 때 환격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육 번으로 바깥쪽을 그냥 도망을 가면 끊어서 잡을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근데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찝어버릴 거예요. 자, 이걸 뒀을 때 이 바깥쪽을 끊어가는 것들, 메어가는 것들 안 되죠. 흑이 잡혀요. 그렇다고 흑이 여기를 먼저 이어봤자 백이 이으면서 단수, 나갈 때 축. 근데 만약 축이 안 된다면 백은 그냥 이어서 살아가면 돼요. 자, 백이 탈출이 가능하죠. 칠 번을 이렇게 나가면 이번에도 역시 그냥 이어버리면서 결국은 이게 구 번, 십 번 이렇게 진행이 되는 모양이니까 이걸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여기서 흑의 최선의 정답 수순은 바로 그냥 찔러서 끊어가는, 이렇게 백의 수를 메어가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타개하는 방법, 행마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요. 지금처럼 이러한 장면이에요. 어, 이렇게 오른쪽 백돌에 대해서 활용을 해놓은 장면에서 약점이 두 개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둘 중에 어느 쪽에 있는 돌을 살리는 게 좋은가 하면 이 바로 밑에 삼선에 있는 돌이에요. 보통 만약에 이 위쪽에 있는 이런 백돌이 이런 게 없었다면은 무조건 위에 있는 돌을 살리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 오른쪽에 백돌이 두텁게 이렇게 머리를 내밀고 있기 때문에 이 흑 한 점의 가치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어차피 두 개의 가치가 다 별로라면은 이 밑에 있는 쪽을 살리면서 또 꽉 있는 게 아니라 호구를 치면서 다음에 이렇게 호구 치고 들어갈 수 있도록 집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모양을 정리하는 게 좋은 행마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백이 이렇게 그냥 가만히 뻗어준다면 흑은 왼쪽에 있는 백돌에 대해서 어깨를 짚어가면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뛰어나가면서 타개를 할 거예요. 근데요, 백이 이쪽을 그냥 뻗은 게 아니라 이렇게 먼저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 이어달라는 거예요. 그냥 이어주면 그때 여기를 내려 뻗어가면서 흑의 모양을 조금 더 무겁게 만들겠다라는 말인데요. 자, 이 들여다봄을 당했을 때 흑은 그냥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좋은 행마법이 있어요. 자, 그 방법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어려운 행마법은 아니지만 한번 배워놓으시면 아, 돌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그러한 어, 행마의 원리가 들어있는 문제니까 같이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이제 설명드릴게요. 그냥 꽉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수는요, 바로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예요. 자, 무슨 뜻일까요? 오른쪽에 백이 이 약점을 끊어가면 흑은 위에 두 점을 버리겠다는 거죠. 그걸 버리고 여기를 뚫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백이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끊고 단수 치고 이렇게 잡히니까 괜히 이 흑 한 점 겨우 잡고 왼쪽에 여기 다 어, 흑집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백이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 이렇게 후퇴를 하고 흑이 뚫고 들어가는 건데 이 두 점 희생시켜서 이 왼쪽에 있는 백 한 점을 약하게 만들죠. 그쵸? 쓸모없는 두 점을 이용을 해서 흑은 훨씬 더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처럼 백은 이 사 번 자리를 또 끊을 수가 없고요. 무조건 여길 지켜야 돼요. 이렇게 막던지 꽉 있던지. 근데 중앙 쪽으로 다음에 행마를 할 때는 꽉 있는 게 조금 더 힘이 있겠죠. 그래서 백은 이어야 되고요. 그때 이제 흑이 이 뿌리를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삼 번과 사 번의 교환이 없다 생각을 하면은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뻗으면서 공격을 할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들여다보기, 이을 때 뻗어가면서 장문의 형태로 흑을 계속 공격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 흑돌은요, 이거 찌르는 거 선수, 들여다보는 거 선수. 그리고 이어주면은 이렇게 겨우겨우 살기는 해요. 살기는 하는데 백에게 선택권을 지금 주게 되는 거죠. 그죠? 백이 봉쇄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이렇게 어, 지키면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되는데, 나중에 이걸 들여다보면은 그때는 이제 백이 이 번에 있는 한 점 활용을 해놨으니까 이걸 잇는 게 아니라 이 왼쪽을 밀어 올리거든요. 그쵸? 근데 여기에 이렇게 이어져 있다면 흑이 다음 행마를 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먼저 들여다보는 거예요. 나중에 들여다보면 백이 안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이 바로 들여다보는 게 좋은 수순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백이 이거 잇지 않고 이쪽을 밀어 올린다면 그때는 흑이 뚫어버릴 수가 있겠죠. 위에 단수를 친다 하더라도 결국 이거 하나 이을 때 오른쪽 젖혀서 쉽게 살아가게 돼요. 왼쪽 오른쪽 맛보기로 십 번 십일 번 맛보기로 흑이 정말 쉽게 타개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백도 결국 이 한 점이 그냥 잡히면은 이 흑도 약한 돌이 너무 쉽게 사니까요. 이어야 되는 게 맞고요. 흑이 이을 때 이렇게 뻗어가면서 흑을 천천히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대신 흑은 삼 번에 있는 돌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중앙 쪽으로 탈출을 할 수가 있겠죠. 저런 돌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흑의 다음 행마가 조금 더 편해지냐 아니면 무거워지냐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호구를 친 다음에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어깨를 집-, 아니, 들여다보면서 흑의 그 행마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어, 대신 여기서 이걸 지키실 때요, 꽉 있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면 꽉 있는 수는 다음에 백이 위쪽에서 손을 빼더라도 귀 쪽으로 선수로 집을 만드는 수가 없죠. 젖혀서 호구 치는 거 있는 거밖에 없으니까요. 후수한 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그냥 이어버리면 백이 위쪽에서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계속 먼저 공격을 해버리기 때문에 어, 흑이 먼저 도망을 가야 돼. 그 기회를 놓치잖아요. 그만큼 공격을 더 많이 받게 돼요. 이 뭐 상황에 따라서 이쪽에서 공격할지 아니면 이쪽, 이쪽에서 공격할지 좀 달라지겠죠. 아무튼 백이 먼저 몰아붙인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게 좀 더 좋고요. 또 만약에 백이 이걸 들여다보면 안 한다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먼저 어깨 짚으면서 이거 역시 흑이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겠죠. 일 번과 이 번의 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어깨를 짚으면서 나가는 행마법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게 다 나간 다음에 나중에 이 약점을 지키려고 그러면 백이 이렇게 지켜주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수 치고 너 어차피 살아가 있으니까 요것만 쳐놓고 나는 선수를 잡을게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어, 돌의 수순이 행마를 할 때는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은 행마를 가볍게 하는 거, 요거를 기억을 해주세요. 내 돌을 타개할 때, 도망을 가야 할 때는 돌이 무겁게 무겁게 막 이렇게 꽉꽉 있는 게 아니라 최대한 가볍게 한 칸 한 칸씩 막 뛰는 이런 행마들을 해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